신명기 32장은 모세의 노래라고 하는 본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노래, 시가 형태로 나오는 것이 있으면 그 본문은 아주 중요한 본문입니다. 성경 전체가 다 중요한 본문이지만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하면, 우리가 왜 노래를 지어서 가락을 만들어 부를까요? 다음 세대에게 한 글자도 빠뜨리지 않고 전달하기 위해서 그렇죠. 서편제 같은 것이 아주 오랜 시간 원문 그대로 내려오는 이유가 거기에 가락을 붙여서 전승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을 이제 구전 전승이라고 하지요. 그 뒤에 이제 인쇄술이 발달이 되고 책을 쓸 수 있는 책 기록 방식이 나왔기 때문에 그걸 이제 서전 전승으로 바뀌었지만, 그 전까지는 문자가 개발이 되고 책이 나오기 전까지는 구전 전승, 특별히 이 구전 전승 중에서 시가 형태, 노래의 형태나 시의 형태가 등장한다는 것은 모세가 했던 원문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모세가 했던 말 그대로 원문이 그 다음 세대에게 전달된 것이지요. 왜 이렇게 가락을 붙였을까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스라엘이 더 이상 하나님 앞에 배교하지 않고 가장 중요한 삶의 지침으로 삼아야 하는 이 내용들을 이야기 형태, 노래의 형태로 전승이 된 것입니다. 모세가 보는 가나안 땅의 이스라엘 백성의 미래는 아주 부정적이고 암울했습니다. 아마 광야 40년에 모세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경험이 앞으로의 불안한 미래를 예측하는데 어떤 근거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세가 그들과 함께 있어서 매일 만나가 생기고 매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배교하고 하나님을 떠나갔죠. 내가 옆에 있어서 매일매일 기적을 경험해도 하나님을 떠나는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자신이 농사를 짓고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 들어가면 얼마나 더 배교하겠느냐. <laughs> 그게 이제 모세의 미래에 대한 어두운 전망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노래를 지어서 들어가서는 절대로 하나님을 버리지 마라. 들어가서는 절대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마라. 이렇게 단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의 노래가 아주 긴 것 같지만 모세의 노래를 분석하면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훈련시키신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때 생존이 목적으로 살게 하지 않습니다. 생존이 목적이라 그러면 그냥 먹이만 던져주면 돼요. 우리 닭들에게 먹이 던져주면 닭 날 필요 없죠. <laughs> 그렇죠. 우리 먹을 것만 있으면 날아갈 필요가 없어요. 동물원의 동물들이 잃어버린 게 무엇입니까? 무엇 무엇 다움이라고 하는 것을 잃어버렸어요. 사자는 사자다움을 잃어버렸어요. 호랑이도 그렇고 독수리도 독수리 다움을 다 잊어버렸습니다. 잃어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냥 생존하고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 밥을 주고 먹이를 주고 하니까 야성을 가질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 우리들을 절대 생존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게 만들지 않습니다. 그럼 무엇이 목표냐? 자유예요. 자유. 자유 안에서 야성이 나오거든요. 자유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까, 내 마음대로 살아갈까, 이 안에서 판단하게 만드시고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그래서 훈련시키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훈련되는 과정 가운데 어떻게 드러나십니까? 내가 누구인가, 이걸 드러내시는 것입니다. 아주 깊은 기도, 아주 깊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응답하셨다. 그럼 나에게는 뭐가 남죠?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하나님은 나를 구하시는 분, 하나님은 나의 목자, 이런 고백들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내 의지를 가지고 순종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훈련의 자리에 우리를 이끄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킬 이유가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바로를 죽여버리고 그 자리에 하나님이 모세를 세워서 이제 이 이집트의 왕은 모세이고 이 나라는 내 나라다, 이러면 끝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한 사람만 죽여버리면, 바로만 죽이면 아주 쉽게 하나님의 나라가 건설되는데 하나님이 왜 40년 동안 그렇게 고생을 시키면서 그렇게 돌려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이끄십니까? 생존이 목적이 아니에요. 잘 먹고 잘 살게 하는 게 그것만이 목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내가 누구인가를 고백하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게 하는 게 목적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하나님의 훈련의 과정 속으로 들어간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을 바라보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내 안에서 하나님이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깊이 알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 훈련하시는 두 번째 방식은 이제는 훈련이 시작되고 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교훈을 배웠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침묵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안 도와주세요. 왜 안 도와주실까요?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아야 믿음의 근육이 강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이가 처음 아장아장 걸을 때 무엇을 짚고 일어날 때는 항상 어머니의 손이 옆에 있죠. 넘어질까 봐. 그래서 이렇게 걷는 거야, 이렇게 걷는 거야 알려주지요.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조금씩 걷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넘어져도 안 일으켜줘요. 왜 안 일으켜줍니까? 그럼 아이가 그걸 보고 친부모 맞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우리도 하나님이 어느 순간 잘 도와주시다가 침묵하시면 친하나님 맞나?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일부러 안 도와주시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깊이 침묵하십니다. 그 침묵하는 과정 속에서 아이가 근육이 자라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침묵 속에서 우리의 믿음의 근육이 자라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을 선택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에게 선택 이러면 세상 것을 선택할까 하나님의 것을 선택할까 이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고 하나님의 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순종이에요. 순종. 순종하는 거예요. 순종하는 거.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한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순종되는 훈련을 받은 이후에 하나님 침묵 속에서 우리가 이제 스스로 순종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복을 받아 누리게 되고, 그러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진짜 구원자이시구나. 하나님은 정말 나를 도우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나아가게 되도록 하나님 우리를 훈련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45절 보십시오. 45절. 모세가 이 모든 말씀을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기를 마치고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증언한 모든 말을 너희의 마음에 두고 그랬잖아요. 말씀을 어디에 두라 그랬어요? 마음에 두고. 그냥 듣고 끝나지 말고 머리 안에 넣어놓지 말고 마음에 두고 이제는 스스로 실천해보고 해보라 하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 계속 침묵하십니다. 그러나 기다려주지 않는 이유는 닭 만들지 않으려고. 부모가 다 해주면 아이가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그럼 아이 닭 된다고요. 날아가지 못한다고요. 독수리도 뭐 그런다 하잖아요. 독수리도 처음에는 잘 돌봐주다가 어느 순간 되면 둥지에서 밀어낸다면서요. 밀어내가지고 그러면 이 아이가 이 독수리 새끼가 죽는다고 날개를 칠 거 아닙니까? 그럼 그게 뭐 날개를 친다고 날 수 있겠어요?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하다가 날 수 있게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깊은 침묵 가운데서 우리의 근육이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훈련 방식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철저하게 우리를 단련시키시기 위해서 훈련의 자리로 들어간다. 훈련 누구에게나 다 있어야 합니다. 훈련을 받은 사람이 누리는 것과 받지 못한 사람이 보고 누리는 것은 전혀 달라요. 스키장 가보십시오. 훈련되지 않은 사람은 아주 낮은 스키장, 평지 같은 그런 곳에서 이렇게 아주 부분의 자연만 보고 스키를 탈 수 있지만, 훈련받은 사람은 아주 높은 곳에서 좋은 경관에서 부상의 위협 없이 아주 편안하게 스키를 즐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훈련된 이후에는 침묵하실 때가 있어요. 그 침묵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스스로를 순종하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이미 알고 있는 것들을 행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죠. 그 땅에서 차지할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이것을 약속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의 노래를 통해서 훈련 가운데 있는 자나 하나님의 깊은 침묵으로 들어간 자가 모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깊이 엎드릴 수 있는 믿음의 신실한 주의 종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어디에 있든지 간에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신 이후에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